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유능한 상위 분석가들의 종합 의견에 따르면 테슬라의 투자 중 높은 수익을 원한다면 3월 이전에 투자를 하는 것이 좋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이는 미증시의 전체적인 흐름과 영향까지 분석해서 나온 의견이라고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도군TV도 비슷한 기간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멤버십 게시판에는 예전에 2023년 1월, 2월, 3월에 대해 미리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제일 현명한 투자는 추격 매수하지 않고 주가가 급락할 때 미리 계획한 대로 분할로 FM대로 텀을 두어 모아가는 게 좋고, 여기서 분할 매수 비중은 항상 미리 계획해 놓으셔야 하며, 매매 관련해서는 바닥보다는 무릎 밑을 잡는다 생각하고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참고로 저희 최근 이전 추매 구간은 109불이며 비중 아주 많이 실어 추매를 했었고, 멤버십 게시판에는 추매하기 전에 미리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수 시 누구를 따라서 매수하기보다는 참고하여 본인의 상황에 맞게 미리 플랜을 짜신 후에 오로지 계획대로 차갑게 계산적으로만 진행을 하셔야 실수가 없습니다. 절대 감정적으로 접근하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참고하시고요. 오랜 추측과 유출, 루머 끝에 테슬라의 차세대 차량 플랫폼에 대한 몇 가지 구체적인 내용이 곧 발표될 것입니다. 테슬라는 향후 10년 안에 연간 2천만 대의 차량에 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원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해 테슬라는 섹시 라인업, 세미 및 사이버트럭 외에도 더 많은 차량이 필요한데, 여기서 많은 판매 수요를 일으킬 저가형 소형 전기차가 필수로 필요합니다. 참고로 많은 차량을 판매하는 일본, 중국 자동차 회사들은 소형 차량의 모델은 거의 의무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Elon 머스크는 나중에 테슬라가 전용 로보택시 플랫폼에서 작업할 것이라고 언급하며 추후에는 훨씬 더 저렴한 차량을 만드는 것이 합리적일 것이라고 말한 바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에 테슬라의 4분기 어닝콜에서는 우리의 차세대 차량 플랫폼이 개발 중이며 프로젝트에 대한 추가 세부 정보가 3월 테슬라의 투자자의 날에서 공유될 것이라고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이제 한 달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중국의 현지 언론들은 이미 상하이에 있는 테슬라 차이나의 전용 R&D 센터에서 저가형 모델을 설계한 것으로 소문이 나 있고, 이 모델은 기존 차량 라인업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은 판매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하며, 또한 효율성과 비용을 고려하여 설계가 되며 기존의 모델 Y보다 비용의 약 절반으로 생산이 가능합니다. 테슬라는 추후에 모델 Y와 사이버트럭, 저가형 EV가 추가되어 판매량을 더욱더 증가시킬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